<clears throat> 네, 오늘은 천지창조 10번째 시간입니다. 자꾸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드니까 발음이 점점 <laughs> 엉망이 되는. 오랜만에 또 천지창조 만나 뵙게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이제 다섯째 날을 지나서 이제 오늘부터 여섯째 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섯째 날은 이제 1장 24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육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clears throat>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보시기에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 읽은 부분을 <clears throat> 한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24절, 25절에서 각 짐승이 나오는 것과 이제 26절, 창세기 1장 26절 유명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아마 이야기를 하자고 들면 엄청 많기 때문에 오늘은 24절, 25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오래됐지만 지난번에 할 때 다섯째 날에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 하라. 땅 위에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지난번에 말씀드리기를 이 다섯째 날에는 바다와 궁창이 생물을 냈어요. 바다와 궁창이 생물을 내고 24절에 오면 여섯째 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땅이 생물을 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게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뭐 땅이 생물을 내라 이렇게 하니까 읽어보면은 뭐 저기 뭐야 육지동물하고 뭐 <laughs> 땅에 사는 동물은 다 땅에서 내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성경에서 이제 말씀하시는 어떤 땅은 무조건 땅만 나오면 다 사람이다 뭐 이런 관점은 아니더라도 지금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만들기까지의 이 과정 자체를 물리적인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을 설명하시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뭐 그런 것도 들어있을 수 있지만 본질적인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세계를 어떻게 자기가 수용하게 되는 것인가에 대한 그 과정이라고 이렇게 본다면 또 그렇게 봐야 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세상에서 생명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있고, 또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사람에게서 나오는 어떤 그런 것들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그 사람이라는 것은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그 땅이 생물을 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 단계를 보면 바다가 내는 생명이 있고 하늘이 내는 생명이 있고 땅이 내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그 뭐 과정이라고 할까 단계라고 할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기도 하고 뭐 또 여러 종교를 가지고 있고 또 자기가 생각할 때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쫓아서 살고 돈을 쫓아 살기도 하고 뭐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 다. 결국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살았다고는 하나 어떤 그 짐승과 같은, 하나님 보실 때 짐승과 같은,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 사람들끼리와 옛날에 뭐 조두순인가 그런 사건이나 막 이런 것들 보면 그 막가파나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정말 참 짐승보다 못한 것들이라 하면서 욕도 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 사람들도 그 이제 짐승만도 못하다라고 얘기할 때는 어떤 기준이 있어요. 어떤 기준으로 볼 때 그 사람들이 그렇게 못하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clears throat> 물론 그 기준은 우리가 사회적으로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그 관점입니다. 일반적인 관점. 우리가 사회적으로 사회를 구성하고 살 때는 좀 사람이 그래도 도덕적이어야 되고 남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고 <clears throat> 사회를 위해서 희생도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그런 기준이 있는데, 그런 기준을 깡그리 무시하고 <clears throat> 어떤 사회에 해악을 끼치니까 그 짐승보다 못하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짐승보다 못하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 사람들이 그럼 짐승이 아닌 사람은 어떤, 사람에 대한 기준이 어떤 거냐 하는 것이 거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어떤 사람이라는 것은 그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어떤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어떤 사회에 유익되게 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뭐 이제 인간적인 어떤 그런 도리를 다 해가면서 살아가는 어떤 그런 사람들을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짐승만도 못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나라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욕을 하기 시작하면 무슨 새끼야 이렇게 <laughs> 바로 탁 치고 들어오는 것처럼 뭐 이렇게 새끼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는 지금 나를 화나게 한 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람 기준으로 볼 때 사람이 아니고 <laughs> 짐승이다 이렇게 막 선언을 하고 드는 거예요. 따지고 들면 그런 얘기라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볼 때 하나님이 보실 때 사람이라고 여길 만한 것이 있고, 하나님이 보실 때 짐승이라고 여길 만한 것이 있고, 하나님이 보실 때에 <clears throat> 죽었다고 할 만한 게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다 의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멀쩡하게 살아서 걸어다니고, 또 뭐 큰 국제 스포츠 대회에 나가서 그 신체의 건장함을 막 이렇게 자랑하면서 메달을 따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그게 다 살아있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실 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 항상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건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 짐승과 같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왜 그렇게 다양한가요? 다양한가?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밑에 가시면 이제 창세기 오늘 읽은 본문에 가면 모든 것을 이렇게 <clears throat> 다스리라 이렇게 했어요. 이게 다스리려고 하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몇 번 이야기했다시피 다스린다 이렇게 하면 뭐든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다스리는 거라고 생각해요. 휴대폰으로 못을 막 때린다, 못을 박는다 이렇게 해도 돼야 된다. 그게 핸드폰을 다스리는 것이냐? 그러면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사람들이. 그래 되냐, 핸드폰 전화하는 거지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정작 그 사람들이 사람을 다스리는 일에 있어서는 사람이 지 마음대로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다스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그 명분은 뭐냐 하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정치인들이 그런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있는데 이게 국민들한테 유익하다. 그러니까 내가 하자는 대로 해야 된다. 이제 뭐 그게 심해지면 이제 독재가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clears throat> 국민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laughs> 국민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시킨 대로 해. 이게 나라를 잘 다스리고 뭐 다른 소리 못하도록 이렇게 통제를 하고 뭐 이렇게 하면 그게 잘 다스리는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다스린다는 것 자체는 어떤 거냐 하면 존재하고 있는 그 존재의 목적대로 잘 사용하는 거예요. 잘 사용한다는 것은 존재의 목적대로 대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우리 지금 이 책상에 저 고속 블렌더가 있는데 <laughs> 고속 블렌더를 뭐 가지고 예를 들면은 금속 셔틀을 친다거나 이렇게 못 한단 말이에요. 금속 표면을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그런 걸 한다거나 이렇게 못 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저는 어디까지나 음식물을 이렇게 분쇄하는 데 쓴다고. 그런데 내가 지금 우선 당장 뭔가를 갈아야 되겠으니까 뭐 나무 토막이든지 뭔가 갈아야 되는데 안 된다 이렇게 안 한다는 것은 제가 존재하는 목적을 내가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하는 거예요. 아, 저거는 음식물을 가는 그런 기계니까 내가 음식물을 먹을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왜 TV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그 음식 프로그램이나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와서 집에 있는 후라이팬을 뭐 어떻게 쓰면 엄마한테 등짝 맞는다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건 뭐냐 하면 후라이팬을 그렇게 쓰는 것이 아닌데 지가 그렇게 쓰고 있으면 이제 집에 어머니가 응징을 한다 이거죠. 왜냐하면 후라이팬이 가지고 있는 목적이 아닌 다른 용도로 쓰고 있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목적대로 대하려면 사람들이 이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한 목적, 그 존재 목적을 인지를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제일 핵심적인 건 뭐냐면 제가 아까 앞에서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실 때 사람이라고 할 만한 사람이 있고, 하나님이 보실 때 짐승 같은 사람이 있고, 하나님이 보실 때 세상 곧 바다에서 나온 그냥 세상 가치관에 찌들어 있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이 보실 때 공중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정체도 없고 뭐 근거도 없는 그런 뭐 옛날 그 유교 사상으로 보면 근본 없는 사람 같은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 하나님이 보실 때 그게 다 좋더라는 거예요. 만들려면 다 사람만 만들면 되지 왜 그게 다 좋으냐.
너무 이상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람이 그렇게 다양하다는 것이 지금 우리가 이 천지창조라는 것이 한 사람 안에서 하나님의 세계와 하나님의 안목이 열리는 거라고 했을 때에 <clears throat> 흑암과 혼돈 가운데 있었던 인생의 존재 목적도 알지 못하는 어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라는 빛을 만나서 인식을 시작하고 인식하면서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 존재 목적을 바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인식부터 시작해서 왔다면 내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사람들 있잖아요. 모든 사람들도 지금 앞에 나오는 세상 가치관에 찌든 사람, 정처 없는 사람, 그 다음에 좀 어떤 율법 같은 걸 지키는 것 같긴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살았다고 할 수 없을 만한 어떤 그런 뭐 땅이 낸 생물 같은 그런 사람도 있고, 다양한 어떤 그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에서 다양한 생명 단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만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을 만났을 때 이 지금 천지창조의 과정이 자기 안에서 온전히 열린 사람들, 그 사람을 딱 보면 이 사람의 생명 단계가 어딘지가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빛이 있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러면 그게 보이면 어떻게 되느냐? 그걸 다스리는 거예요. 그 사람의 생명 상태대로 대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신 모든 걸 다스리라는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 그 사람이나 또 심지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볼 때 <clears throat> 아, 하나님께서 이런 성품을 갖고 계시구나. 이런 것들이 자기 안에서 자꾸 드러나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TV 같은 걸 보다가 보면 <clears throat> 뭐 공놀이를 테니스 이번에 끝났잖아요. 프랑스 오픈. 어제 끝난 그거 이제 계속 봤어요.
라파엘 나달.
네, 이제 계속 봤어요. 이제 계속 보면서 뭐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뭐 보는 거예요. 보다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세상에 이제 좀 드러내신 하나님의 의가 이렇게 막 생각이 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그 테니스 얘기 나중에 하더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우리가 이렇게 가면 마지막에 어떤 일이 있냐면 하나님께서 안식하신다는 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시려면 하나님이 만든 사람도 안식하고 자기의 존재 목적대로 잘 안정된 상태에 하나님이 안식을 해요. 자, 예를 들면 집에 애를 키우는데 애가 안 잔다, 운다. 근데 엄마가 잘 수 있어요? 그 돌보는 사람이 잘 수 있습니까? 못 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안식을 하셨다면 사람이 안식의 상태가 돼야 하나님도 안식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안식하는 상태가 뭐냐? 이렇게 했을 때 이 사람이 자기가 세상을 살면서 만나는 모든 일들과 만나는 사람들의 모든 상태가 정확하게 인지되고 이 사람의 생명세계가, 이 사람의 생명 상태가 지금 세상에 속해 있는 건지, 정처 없는 어떤 그런 세계에 있는 건지, 율법 가운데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이 한 사람 안에서 자기가 그게 열리고 잘 보여야 <clears throat> 그래야 이게 이 사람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그 평안이 없으면 이 사람 안식할 수가 없어. 사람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불안하다는 게 있어요. 불안하다는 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한 며칠 전인가 얼마 안 됐는데 생각해 보니까, 내가 옛날에는 참 불안한 게 많았는데 길 가다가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이 안 되면 어떡하지? 뭐 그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 뭐 예를 들면 다음 달 카드 값을 못 막으면 어떻게 되지? 같은 그런 생각들을 늘 했었던 것 같아요. 미래에 어떤 것들이 될까 안 될까 뭐 이런 것들을 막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런 어떤 불안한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거의. 그게 뭐 살다가 어떤 작은 사건들을 이렇게 도모하면서 이게 안 되면 어떻게 되지? 아, 지금 골치 아프겠는데 귀찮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다가 결론이 어떻게 나느냐 하면, 그래 그러면 뭐 좀 귀찮지 뭐. 귀찮아질 수밖에 없지 뭐 내가 무슨 수가 있노? 이렇게 이제 자꾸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자꾸 반복되다 보니까 사람이 어떤 뭐라 그럴까 좀 불안도 없고 안식이 되는 거예요. 있는 상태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 자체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만 인지해도 사람이 몸은 괴로울 수 있지만 순종은 돼요. 내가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걸 알면. 이제 저희 아버지가 이제 연세가 많기 때문에 같이 차를 타고 이렇게 같이 가다 보면 도착지 다 되면 아직 한참 그래도 차가 한 20, 30초는 더 가야 되는데 1분 정도 더 가야 돼. 자꾸 안전벨트를 풀라 그래. <laughs> 그래서 내가 아버지 보고, 아버지 그 안전벨트 풀지 마십시오. 그거 푼다고 차가 더 빨리 가는 거 아니라고. <laughs> 자기 마음이 급하니까 자꾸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것처럼 내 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내가 어떻게 조치를 취한다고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만 알아도 사람이 굉장히 평안해요. 그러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것들을 정확하게 알면 사람이 괜찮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 이렇게 하는 게, 이게 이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리스도는 누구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사람과 사람으로 만났을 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온전하신 분인데 그분 앞에서 사람이 만나면 지 쪼대로 지가 옳다고 생각한 걸 막 주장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내가 바다에서 왔는데 말이야. 세상에 이런 것이 좋단 말이야. 하면서 우리 아까 <laughs> 이야기한 비트코인 같은 게 이런 것들이 있어야 뭐 돈이 된다 해서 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 앞에 앉아가지고 내가 하나님 아들이니까 야, 씨, 천국에서 아무 소용도 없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과 내가 서로 안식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과 유대인들을 대할 때에 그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어떻게 됐느냐? 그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십자가에 걸려가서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은 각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세상에서 왔는지 율법 가운데서 왔는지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는지 또 세상에 있는 모든 저기 세상의 모든 만물과 또 내 앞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천지창조 6일째까지 온 사람에게는 그게 보인다는 것은 십자가를 순종하신 예수님처럼 그 상태에서 순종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면 그 사람이 인생을 사는데 안식이 돼요. 평안해집니다. 내가 세상을 억지로 뭐 안 하려고 하니까. <clears throat> 사람이 막 마음으로 용을 쓰는 건 딱 한 가지거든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일을 내 뜻대로 해보겠다는 것, 그거 용 쓰는 거지. 아, 그래. 내가 내 할 바는 다 하지만 결과가 일어나면 내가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갖고 살면 그렇게 용 안 써요. 제가 정치적인 성향을 떠나서 옛날에는 그래도 뭐 정치에 대해서 신경도 좀 쓰고 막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좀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라가 망하면 내가 어떤 방법이 <laughs> 없겠더라고. 나는 뭐 해외로 도피할 돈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면 아, 나라가 망하면 나도 망하는구나 <clears throat> 이런 생각들을 하기 시작하니까 그나마 좀 순종이 되더라고. 그것처럼 우리가 이제 내가 만나는 사람, 내 앞에 펼쳐지는 일, 그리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들이 하나님께서 그 성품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것이 내가 순종이 되고, 그 관점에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표시하려고 지금 그런 일들을 일으키시는지가 내 눈앞에서 밝아지면 사람이 그것에 대해 순종하게 돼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처럼. 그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안식을 해요. 인생 자체에서 안식하게 되고, 그 사람이 안식하면 하나님께서는 적어도 이 사람에 대해서만큼은 안식을 하는 거예요. 안식하는 한 사람이 나오면 하나님이 다른 사람한테는 안식을 못해도 자기가 안식하는 이 사람 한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안식과 평안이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과 이 사람은 서로 평안에서, 평안이라는 그 세계 안에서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이런 관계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이 이렇게 딱딱딱딱 잘 맞아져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오늘 얘기를 정리를 하면 천지창조의 과정대로 하나님의 어떤 생명이 자기 안에서 거듭나서 쭉 이렇게 장성한 자리에 이르면 자기 앞에 있는 사람과 세상과 그 다음에 어떤 다양한 일들이 왜 있는지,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이 표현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보이게 되면 그게 자기한테 유익한 일이든 좀 고난을 주는 일이든 간에 다 순종하게 된다. 그것이 바로 이제 여섯째 날에 창조의 과정까지 온 우리의 모습이다. 그렇게 그 창조의 과정을 거친 사람은 그러한 자리에 이르게 된다. 이것을 좀 오늘 말씀드림으로써 <clears throat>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